음양수 너럭바위, 오유, 삼천포 화력발전소 보입니다. 아, 시루봉과, 작년 1월에 시루봉이 죽을 뻔했네. 하나님이 감사합니다. 촛대봉이 보이고요. 깨끗이 다지. 저게 다 어딥니까? 와, 오늘 조망 좋네요. 이건 더 잘 보이네. 아, 촛대봉, 시루봉, 세석평전에 금오산도 보이고, 삼천포 와룡산 화력발전소 저게 눈 계곡인 줄 알았어요. 멀리서 보니까 또 그러네. 진양호도 보이고, 아, 삼천포 앞바다에, 아이고, 우리 촌집은 어디 있나? 아, 백운산에, 억불봉이, 억불도 보입니다. 억불 간지 오래됐는데, 아, 오른쪽 도솔봉 능선, 저쪽이 호남정맥이네요. 저 멀리가 광주 무등산이네. 살아있네. 낙남정맥. 야, 참 좋습니다. 아이고, 사람들이 다 오래 살아갖고 같이 오래 봐야 되는데. 어이구, 반야봉이 보이네요. 왕시리봉에 종석대에 멋납니다. 야, 참. 작업을 다 했나. 으차. 요게, 에허, 아저씨, 빨리 깨들지 말고 빨리 작업을 해야지. 요게, 한 5년 만에 온 거겠네. 오랜만에 옵니다. 아, 오늘 날이 좋습니다. 다행히 내일도 좋다 하네. 아이고, 이제 사람들이 요즘에는, 예전에는 참 여기가 자리 잡기도 힘들었는데, 요새 사람들이 안 오네.
거의 됐지 싶으네. 콜. 아, 여기 박자리 멋있는데 한 대 있었는데 다 없고 끝하고. 달이 해가 지는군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저쪽은 강양 쪽 불빛이고요. 저쪽은 진주입니다. 오늘이 달이 보이네. 달이 있습니까? 달이 저걸 상행달이라 카노. 아, 오늘 바람이 하나도 없군요. 직입니다. 아야야야. 자, <laughs> 잠자리를 자 준비 다 해놨습니다.
얼어 죽겠는데요.
자, 깔고 자면 됩니다.
뭐 준비한 게 한 개 다 됐는데.
자, 난로. 자, 자리 깔고, 자, 지침 준비를 합니다.
아, 좋다.
자, 제자리도 이렇게 딱 깔면 됩니다. 아이고, 이 짐이. 아이고, 바람 없는 좋은 날입니다.
아유, 너무 기울어졌는데요.
아, 반야봉은
어,
구름 속, 자, 운해 깔렸습니다.
위에서 한번 찍어주십시오. 안 됩니까?
아침에 운해가 덮였더만은
한번 찍어주십시오.
가면서 봐.
네, 좋네.
이야,
날씨 진짜 좋습니다.
산하가 안 보입니다. 오, 초태봉도 오늘 날이 막나. 그야, 그뭐, 아니, 날이, 그거 해봐야 안 되냐? 아, 어제 잤던 데는 싹 정리가 됐군요. 어디서? 저쪽으로 서야지.
타고 올라가. 아니, 그만 가서 뚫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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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와, 러셀. 북알프스 이렇게 나. 이러면 못 가는 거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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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어, 어, 차차차, 차차. 아이고. 오, 아, 아, 완전 뭐 발치산 길입니다. 아, 좀 극한 상황입니다. 오늘 이 보니까 예감에 이 천왕봉 날씨가 스모그일 것 같습니다. 씨가 빠질 고생에 그 뭐 수십 번을 텐트 친 곳인데 지금 안 간다고 뭐. 오늘은 그래서 요 주변에서 그만 힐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명 뭐 창불대라 산데 이게 뭐 제가 지어낸 이름인지 갖다 붙이면 이름이고. 아이고, 아, 좋습니다. 살아있네. 아. 오, 아니, 이 미친놈이 산돼지가 요렇게 갔네. 내 같은 놈이 있는 거고. 산돼지가 내 같아. 아, 안 보입니다. 펼쳐진 산하. 이 뭐, 푹 내려가 버리는 거 알겠지? 자, 오. 아, 멋있습니다. 산은 체력과 산행 기술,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정신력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기상입니다. 기상. 기상 안 좋고서야 엄홍길이 할배로 갖다 놔도 다 죽지. 이렇게는 사람은 그런 데서 겸손해야 됩니다. 내가 객꾼이지만 객기는 아무데나 뿌리면 안 됩니다. 이 봐라, 이 바람 딱 느낌 온다 아닙니까? 했나? 오케이. 오늘 예감 좋습니다. 오늘 가서 뭐 젊은 아들 하는 그 지도 그 뭐고 뭐 이름도 모르는 맵스미를 비하야 되겠습니다. 그래, 이 북알프스 TV 오늘은 거기나 마스터고. 와, 이 밑에 느끼기 갖고. 아, 아, 야, 이제 눈보라 칩니다. 눈보라가 휘날리는 요가 창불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춥다. 손도 시립니다. 아, 이거는 뭘 표현을 해야 되나? 눈, 설림이라는 말은 없잖아. 아, 설림 속으로. 아, 어? 잘 보고 가야지, 씨. 그래 갔다가 올라가다 간다, 또 다시. 아, 단디 가 있어. 뭐, 씨. 아, 그렇지. 이 부분에서 내려갔다 올라오더라. 으이씨. 뭐야. 야, 그거 아니, 뭐, 그래. 그래, 안 하면 안 되냐? 니 잘한 거 맞냐? 아, 구부리기 싫은데. 아, 어이씨. 이, 뭐야? 야! <laughs> 아, 이게, 뭐야? 어이씨. 야, 우리 이제 제대로,
그냥 눈, 동굴이네, 동굴.
아, 제대로 한 거 맞나?
여기 옆에요.
아, 아유, 가만있어 봐라. 이 뭐, <laughs> 눈밭에서 길을 읽다. 그래. 그래도 나가지나?
이거 맞나, 길이?
어? 이놈들을, 뭐, 올라가면 뭐, 나오겠지, 뭐. 아, 아이고. 어휴. 아이고.
아이고, 손 시려. 아, 길이 가도 가도 막 요런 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앞으로 길을 뚫으시오. 왼쪽으로 뚫어, 왼쪽으로. 그 위에 그나마 지나갈 자리 있는데, 단대 해라. 어? 니가 알아 뚫어야지. 니가 알아 뚫어보시오. 어? 어? 장 그쪽이가. 어? 옛날에 길이, 그리 오대. <laughs> 가보자. 없어? 야, 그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게 맞긴 맞아. 왼쪽 어디? 그 산쪽은 맞는 것 같은데.
아, 김치. 뚫어봐. 어디로? 산주? 다시 산줄 돌아가. 밟아봐라, 밟아봐.
상당한데.
못 지나가. 알아서 가보시오. 일 맞아? 아, 오케이. 가보자. 네. 아이고. 출발, 출발. 궁디 받친다. 받치지 말고 빨리 가라. 산죽이, 아야야야야. 산죽이 점령한. 그래도 아, 뭐, 한쪽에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이고, 한쪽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군. 비서에 큰일 났네, 이게. 꺼지질 않네. 이거 좀 꺼지네. 꺼지질 않습니다. 어머야. 도리 앞으로. 아, 아이고. 아이고, 어디로 가십니까? 예, 가이소. 가이소. 예. 예. 니는 뭐 찍냐? 아, 세상에. 이야, 옛날 빨치산들은 이게 어떻게 살았나, 이게. 참, 내가 지리산 올 때마다 빨치산이 걱정된다. 저 양반들은 어디로 자르고 갖고? 와, 터널입니다, 터널. 아, 근데, 이서 내려가면 되나? 이서 내려가면 되나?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아, 알겠네. 아, 얘는 날이 추우니까
See you in the next life, hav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지난번에 온 눈이 일주일을 가네요.
What's wrong with me?
그렇게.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와, 구상나무에 쌓인 눈이 일주일을 가는구나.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참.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아이고, 지리산이 1000m만 높았었으면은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값세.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오리무중입니다. 오리가 무중이가 아니고 1, 2가 무중입니다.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그래서 아이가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이 상황에서 이제 눈보라가 치면은 완전히 이제 길 잃어 죽기 딱 알맞은 조건이지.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아, 보여, 안 보여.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아이고.